아니, 술을 마시지 말고 자중하라니. 언제 불꽃처럼 사그라들지 모르는 인생인데 술 한 잔도 내 맘대로 못 마시나? 아니, 그런 광복군은 그렇게 자중하고 있어서 여지껏 독립도 못하였어? 케이스!
뭐 이런 놈이 다 있어?
하여간 생님들만 모였다더니 사실이구나.
김석훈?
어?
에스더!
석훈아!
이거 여기 왜 있냐?
그러면 넌 왜 여기 있냐?
몰라, 반가우니까 일로
아,
아, 아, 아, 이봐요!
와봐.
아, 아, 잠깐만. 아, 이 친구 누구냐면
아, 이거 그러고 보니까 내 소개도 안 했네 그려? 반갑습니다 동지. 공주 출신 김석훈이라 합니다.
내가 왜 그쪽 동지입니까?
독립운동한 사람이면 다 같은 동지지 뭐. 이강 동지 맞죠?
아니, 어, 어떻게...
에스더에게 하도 들었더니 딱 보니 얼굴에 써있네 그려.
아, 이 친구가 그 친구야? 그 동경에서.
공주 손 꼽히는 부잣집 아들, 한량처럼 사는 게 싫은 부모, 기껏 동경을 보내놨더니 독립운동하는 그 친구가 바로 나.
그거 듣자니 자꾸 말이 짧은데 그 나이가
경진년 용띠올시다.
을묘년 토끼 띄우시다!
어, 얘들 왜 이럴까? 그만해.
눈 뜬 순서 달라도 가는데 순서 없거늘 이왕 같은 열차 올라탄 것 즐겁게 지냅시다 동지.
의열단 출신인가 보. 고급 양복을 입은 걸 보니.
이거 일본인들 양복만 맞춰주시는 잘난 우리 어머니가 만드신 것. 공주 손꼽히는 부잣집답게 일제 냄새 제대로 나지. 자네도 원한다면 내 한 벌 맞춰주지.
아이, 뭐 이런 놈이 다 있어?
눈 뜬 순서 달라도 가는데 순서 없거늘 이왕 같은 열차 올라탄 거 즐겁게 지냅시다 동지. 악수 안 할 거요.
할 거요. 할 거요?